아들의 발목을 잡는 10살 연상 여자의 행동이 소름입니다. 저에게는 세상 소중한 25살 아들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속 한 번 썩이지 않는 효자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엄마, 저 결혼해야 할까 봐요.
갑자기? 너 여자친구도 없었잖아.
그렇게 됐어요. 저도 혼란스러워요. 내일 집에 데려올게요.
다음 날 저는 충격을 받아 기절할 뻔했습니다. 아들보다 10살은 많아 보이는 여자가 왔는데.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니, 아직은 어머니라고 부르긴 이르죠. 나이 차이도 너무 많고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
저 임신 6개월 됐어요. 민수 씨 아이예요. 결혼 허락해주세요.
하는데 전 정말 환장하는 줄 알았어요. 민수야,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소리니?
사실 6개월 전에 클럽에서 만났는데 그날 같이 잤어. 그 후로는 가끔 통화만 했는데 임신했다고 책임지라 해서 데려온 거야.
아들 말을 들으니 더욱 기가 차더군요. 이봐요, 아가씨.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는데 아직 학생인 우리 아이와 처음 만나 하룻밤 보낸 것도 넘사스러운데 그 아이가 설령 우리 아이 애라고 해도 결혼은 허락 못해요.
민수 씨 아이 맞거든요. 책임지세요. 임신해서 일도 못해서 생활비도 없어요.
아이고 이놈아, 책임지지도 못할 일을 왜 벌린 거야? 아무튼 아가씨, 아이 낳아서 친자검사에서 우리 아이가 맞으면 그때 가서 이야기해요. 하고 100만 원을 주고 돌려보냈습니다. 그 후 그 여자는 아들에게 전화해서 아이 낳고 몸조리 하려면 돈이 필요하다며 돈을 달라고 하고 네 아이니까 책임지라 하면서 스트레스 준다네요. 아들은 어쩔 줄 몰라 하며 기가 죽어 있길래 민수야, 너 그 여자 좋아하니?
아니, 아무 감정은 없어. 그런데 나 때문에 임신했다 하니까 너무 미안해.
그래서 저는 아들 몰래 흥신소에 의뢰해서 그 여자의 뒷조사를 해봤습니다. 흥신소에서 알려준 내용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여자의 나이는 35살이고 현재 원룸에 사는데 하는 일 없이 매일 외출을 하는데 만나는 남자가 한둘이 아닌데다가 만나는 남자마다 임신을 빌미로 돈 요구를 하더랍니다. 저는 다른 남자를 커피숍에서 만나고 있다는 말을 듣고 바로 가서 아니 아가, 너 여기서 지금 뭐하니?
아줌마, 누구세요?
저는 이 아가씨 CM이 될 사람입니다만.
뭐요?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내 아이 가졌다며?
아니야, 난 모르는 아줌마야. 아줌마 누구세요?
모르는 아줌마? 너 내 아들 애 가졌다고 했잖니? 저는 참지 못하고 바로 뺨을 한 대 날렸습니다. 뻔뻔하게 나오길래 바로 경찰을 불렀는데 조사해보니 임신도 거짓이고 클럽에서 남자를 꼬셔서 사기를 치는 전과 3범이었습니다. 상대 남자는 돌망치를 맞은 것 같다며 멍하게 있더군요. 드라마에 나올 법한 일을 겪고 나니 순진한 아들이 더 걱정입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사람을 만나야 할 그런 세상 같습니다. 아들은 요즘 기가 푹 죽어 살고 있는데 응원 좀 해주세요.